박소연 씨는 대학 졸업 후 직장을 몇 번이나 옮겼습니다. 힘들면 관두고 일이 적성에 맞지 않으면 다시 쉬고 언제든 돌아갈 집이 있었으니까요. 어릴 때부터 소연 씨의 부모님은 뭐든지 해결해 주셨습니다. 용돈이 부족하면 지원해주고 대학 등록금도 걱정할 필요 없었고 졸업 후에도 생활비를 보태주셨죠. 소연 씨는 취업에 실패해도 일이 힘들어도 별다른 위기감을 느끼지 못했습니다. 언제든 부모님이 도와줄 거라는 믿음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29살이 된 지금 현실이 달라졌습니다. 부모님도 더 이상 경제적 지원을 해줄 여력이 없었고 친구들은 자기 길을 찾아가고 있었습니다. 그제야 소연 씨는 불안해졌습니다. 엄마, 나 이제 어떡해? 부모님은 속이 타들어갔습니다. 어릴 때는 속 깊고 착했던 아이가 왜 성인이 된 후에는 부모의 걱정거리가 될까요? 왜 잘 되길 바라는 조언이 때로는 원망으로 돌아올까요? 부모는 도와준다고 했지만 그 도움이 정말 자녀에게 유익했을까요? 혹시 그 도움이 자녀의 성장을 막았던 건 아닐까요? 27살 이지훈 씨는 의대 졸업을 앞두고 부모님께 선언했습니다. 엄마, 나 이제 내가 원하는 걸 할래. 부모님은 충격을 받았습니다. 지훈아, 내가 원하는 거라니? 너는 어릴 때부터 의사가 꿈이었잖아. 하지만 지훈 씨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니야. 사실 난 의사가 되길 원한 적이 없어. 그건 엄마 아빠가 원했던 길이야. 그는 어릴 때부터 음악이 더 좋았고 노래를 할 때 살아있음을 느꼈습니다. 하지만 부모님은 음악은 취미로 해도 되잖아. 넌 의사가 돼야 해. 라고 단호하게 말씀하셨죠. 부모를 실망시키고 싶지 않았던 지훈 씨는 6년을 버텼습니다. 그리고 졸업과 동시에 부모님께 처음으로 자신의 선택을 이야기했습니다. 부모님은 처음에는 반대했지만 결국 포기하지 않는 그의 모습을 보며 이제는 그의 길을 응원하고 있습니다. 어떤 아이들은 스스로 성장하고 어떤 아이들은 흔들리고 방황합니다. 그 차이는 단 하나, 부모가 이것을 주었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부모가 자녀에게 반드시 주어야 할 것, 바로 물러서기입니다. 부모가 끝없이 지원해주면 자녀는 혼자 설 수 없습니다. 부모가 모든 결정을 대신해주면 자녀는 스스로 판단할 수 없습니다. 부모가 자녀의 삶에 깊이 개입할수록 자녀는 결국 자신의 인생을 살지 못합니다. 부모가 한 걸음 물러설 때 자녀는 두 걸음 더 성장합니다. 부모가 기다려줄 때 자녀는 스스로 길을 찾아갑니다. 혹시 지금 자녀의 삶에 깊이 개입하고 있다면 잠시 멈추고 한번 물어보세요. 넌 어떻게 하고 싶니? 내가 그렇게 선택한 이유는 뭐니? 그 순간부터 자녀는 스스로 생각하기 시작할 것입니다. 그리고 부모가 한 걸음 물러설 때 자녀는 비로소 자신의 길을 걸어갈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자녀가 스스로 성장하는 가정에서는 부모가 무엇을 다르게 할까요? 지금부터 그 중요한 원칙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부모가 자녀에게 반드시 주어야 할 것. 바로 물러서기입니다. 내가 손을 놓으면 자녀가 망가지는 건 아닐까? 이렇게 걱정하는 부모도 많을 것입니다. 하지만 현실은 그 반대입니다. 부모가 끝까지 붙잡고 있으면 자녀는 더욱 흔들립니다.
부모가 모든 결정을 대신해주면 자녀는 스스로 판단하는 법을 배우지 못합니다. 그러면 어려운 상황이 닥칠 때마다 엄마, 아빠, 어떻게 해야 해? 라며 끝없이 의존하게 됩니다. 하지만 부모는 영원히 곁에 있을 수 없습니다. 그렇다면 그때도 도움을 줄 수 있을까요? 프랑스 철학자 몽테뉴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가장 훌륭한 부모는 자녀에게 스스로 살아갈 날개를 달아주는 사람이다. 부모가 대신해주는 순간 자녀는 스스로 날아오를 기회를 잃어버립니다. 이끌어주는 것과 붙잡아두는 것은 다릅니다. 그러니 부모는 현명하게 물러설 줄 알아야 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자녀가 스스로 성장할 수 있도록 물러설 수 있을까요? 다음으로 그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혹시 여러분도 헬리콥터 부모는 아닐까요? 김민수 씨 35는 안정적인 직장과 가정을 이루고 있지만 중요한 결정을 할 때마다 부모님께 전화를 겁니다. 엄마, 이 차 사도 될까요? 부모님은 황당했습니다. 결혼도 했고 경제적으로도 독립했는데 아직도 부모의 허락이 필요하다니. 사실 민수 씨는 어릴 때부터 부모님의 선택에 의존하며 자랐습니다. 어떤 옷을 입을지, 어떤 학원을 다닐지, 어느 대학에 갈지 모든 것이 부모님이 정한 길이었습니다. 부모가 정한 선택이 항상 정답이었기에 스스로 결정하는 것이 두려웠습니다. 그리고 그 습관은 성인이 된 후에도 바뀌지 않았습니다. 헬리콥터 부모란? 헬리콥터 부모는 자녀 주변을 끊임없이 맴돌며 간섭하고 모든 것을 해결해 주려는 부모를 뜻합니다. 마치 헬리콥터가 머리 위에서 계속 감시하며 조종하는 것과 같다고 해서 붙여진 이름입니다. 최근 이러한 헬리콥터 부모 문제가 점점 심각해지고 있습니다. 자녀가 스스로 아무것도 하지 못하는 사람이 되어버리기 때문입니다. 부모가 모든 걸 대신해주면 자녀는 혼자 살아가는 방법을 배우지 못합니다. 그러다 보니 성인이 되어서도 부모에게 의존하게 되고 중요한 결정조차 스스로 내리지 못하게 됩니다. 엄마, 아빠, 이건 어떻게 해야 해? 내가 이제 뭘 하면 좋을까? 이렇게 끊임없이 부모에게 의지하는 어른이 되어버리는 것이죠. 하지만 결국 그렇게 만든 것은 부모 자신일지도 모릅니다. 독일 철학자 프리드리히 니체는 말했습니다. 새는 알을 깨야 날 수 있다. 그렇다면 이제 어떻게 해야 할까요? 헬리콥터 부모에서 벗어나려면 지금부터 이렇게 해보세요. 헬리콥터 부모에서 벗어나는 방법. 1. 문제를 대신 해결해주지 마세요. 자녀가 고민을 이야기할 때 곧바로 해결책을 제시하기보다 넌 어떻게 하고 싶어? 하고 되물어보세요. 스스로 답을 찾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이 부모의 기준을 강요하지 마세요. 부모가 원하는 길이 자녀에게도 최선일까요? 결정은 내가 해. 난 내 선택을 존중할게. 이렇게 자녀의 생각을 먼저 듣고 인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3. 지나친 관심보다 적절한 거리 두기. 왜 내 연락 안 받니? 대신 시간 날 때 연락 줘. 과도한 관심은 사랑이 아니라 부담이 될 수도 있습니다. 4. 실패할 기회를 허락하세요. 넘어져 봐야 다시 일어서는 법을 배웁니다. 부모가 모든 장애물을 치워주면 자녀는 세상과 맞설 힘을 기를 수 없습니다.
부모가 평생 자녀를 안아줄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자녀가 넘어졌을 때 다시 일어나는 법을 가르칠 수는 있습니다. 이제 부모가 해야 할 일은 잡고 있던 손을 천천히 놓아주는 것입니다. 그 손을 놓아야 비로소 자녀는 자신의 길을 걸어갈 수 있습니다. 부모도 자신의 삶을 살아야 합니다. 부모는 자녀를 키우는 사람이지 자녀를 위해 모든 것을 희생해야 하는 존재가 아닙니다. 너를 위해 나는 모든 걸 포기했어. 이 말이 사랑일까요? 아닙니다. 이건 사랑이 아니라 짐이 될 수 있습니다. 프랑스 철학자 장 자크 루소는 말했습니다. 부모의 희생은 미덕이 아니라 자녀의 짐이 될 뿐이다. 그렇다면 부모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아직 어린 자녀를 키우고 있다면 부모도 자신의 삶을 지키면서 균형을 잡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지만 무조건 이제 내 삶을 찾을 거야 하면서 떠나는 것은 책임을 다하는 것이 아닙니다. 부모가 해야 할 일은 자녀가 부모가 아닌 자기 자신에게 집중할 수 있도록 돕는 것입니다. 부모가 먼저 꿈을 가지세요. 거창할 필요 없습니다. 작은 것부터 시작해보세요. 부모도 자신의 삶을 살아야 합니다. 평생 해보고 싶었던 취미가 있으신가요? 지금이 바로 시작할 때입니다. 그림을 배워보세요. 새로운 운동을 시작해보세요. 책 한 권을 읽거나 새로운 요리에 도전해보는 것도 좋습니다. 부모가 스스로 목표를 세우고 삶을 가꾸는 모습을 보이면 자녀도 자기 인생을 소중히 여기는 법을 배웁니다. 하루 30분 산책하기, 관심 있는 분야 공부하기, 친구들과 여행 계획하기. 이처럼 작고 사소한 목표라도 충분합니다. 부모가 먼저 삶을 즐기고 사회와 연결되세요. 지역 봉사활동을 해보거나 동호회에 가입해보세요. 너무 가족에게만 의지하지 말고 나만의 세상을 만들어 가세요. 언젠가 해봐야지 하고 미뤄왔던 일들, 지금이 바로 그 언젠가입니다. 부모가 자기 삶을 충실히 살면 자녀도 자연스럽게 자신의 인생을 살아가고 싶어집니다. 부모가 희생하면 자녀는 부모를 짐처럼 느낄 수 있지만 부모가 행복한 모습을 보이면 자녀도 생각합니다. 나도 내 삶을 잘 살아야겠어. 이런 마음을 심어주는 것, 그것이야말로 부모가 자녀에게 줄 수 있는 가장 큰 선물입니다. 심리학자 알버트 반두라는 말했습니다. 사람은 말이 아니라 행동을 보고 배운다. 부모가 스스로를 위해 노력하는 모습을 보이면 자녀도 자기 삶을 위해 노력하는 법을 배웁니다. 부모가 자기 삶을 빛내면 자녀도 스스로 빛나는 법을 찾게 됩니다. 나는 내 인생을 즐길 테니 너도 내 인생을 잘 살아가길 바란다. 이 말을 진심으로 전할 수 있어야 합니다. 부모가 손을 놓아야 자녀가 날 수 있습니다. 자녀가 성인이 되었다면 이제는 부모가 한 걸음 물러날 때입니다. 계속 간섭하면 자녀는 자기 인생을 책임질 기회를 얻지 못합니다. 자녀가 먼저 요청하기 전까지 부모가 나서서 해결해 주려 하지 마세요. 엄마, 아빠 어떻게 해야 해? 내가 원하는 방향대로 해봐. 이렇게 대답해 주세요. 부모가 자기 삶을 즐기면 자녀도 부모를 부담스럽게 여기지 않습니다. 부모가 자녀를 걱정하며 붙잡으면 자녀도 불안해서 제대로 날지 못합니다.
부모가 끝까지 자녀를 챙기면 자녀는 끝까지 어리게 남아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부모가 모든 장애물을 치워주면 자녀는 세상과 싸울 줄 모르게 됩니다. 언젠가 부모가 손을 놓을 순간이 옵니다. 그때서야 자녀가 혼자 설 수 없다는 사실을 깨닫는다면 부모는 더 큰 후회를 하게 될지도 모릅니다. 독일 철학자 프리드리히 니체는 말했습니다. 네 삶을 사랑하라. 그러면 삶도 너를 사랑할 것이다. 부모가 자기 삶을 사랑하면 자녀도 자기 삶을 사랑하게 됩니다. 부모가 행복해야 자녀도 부모를 기쁘게 해주고 싶어집니다. 이제 부모가 먼저 행복해야 합니다. 그것이야말로 자녀를 진정으로 사랑하는 길입니다. 내 꿈을 자녀를 통해 실현하지 마세요. 혹시 무심코 이런 말을 해본 적 있나요? 이런 대학에 가야지. 이런 직장에 들어가야지. 이런 배우자를 만나야지. 결혼했으면 아이는 낳아야지. 부모 입장에서는 조언일지 몰라도 자녀 입장에서는 어떻게 들릴까요? 부담스럽다. 숨이 막힌다. 마치 정해진 길을 걸어야만 할 것 같은 기분이야. 부모가 원하는 방향으로 끌어당길수록 자녀는 반발합니다. 강요받는 순간 오히려 반대로 가고 싶어집니다. 엄마 아빠는 날 믿지 않아. 내 선택을 존중받지 못해. 이런 감정을 느끼게 되면 자녀는 부모를 점점 피하기 시작합니다. 이제는 부모가 먼저 믿어주세요. 자녀가 자신의 길을 걸을 수 있도록 따뜻한 응원을 보내주세요. 그것이야말로 진정한 부모의 역할입니다. 부모의 기대가 자녀를 올가매지 않도록. 좋은 뜻으로 한 말이었는데 자녀가 예민하게 반응하거나 대화를 피한 적이 있으신가요? 부모의 노후를 희생하지 마세요. 자녀를 진정으로 돕고 싶다면 경제적 지원을 멈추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녀가 스스로 서야 진정한 독립을 이루며 부모는 끝없는 안전망이 될 수 없습니다. 부모의 재정적 도움보다는 자녀가 직접 경제적 책임을 지고 성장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자녀의 삶에 지나치게 개입하지 마세요. 민호 씨는 결혼 10년 차로 안정적인 직장과 가정을 이루고 있습니다. 그는 자동차를 바꾸려던 순간 부모님께 전화를 걸어 허락을 구했습니다. 부모의 의견을 듣는 것이 아니라 허락을 받으려는 태도였습니다. 이처럼 자녀가 독립한 이후에도 부모의 결정에 의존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어릴 때부터 부모가 모든 선택을 대신해 주었다면 자녀는 스스로 결정하는 데 어려움을 겪을 수밖에 없습니다. 삶의 중요한 선택을 할 때마다 부모의 판단을 우선시하고 자신만의 기준을 세우지 못하는 것입니다. 부모가 한 걸음 물러나야 자녀는 독립적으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결혼 후에도 이사나 배우자 선택 등 중요한 결정에서 부모의 의견에 지나치게 영향을 받는다면 진정한 독립을 이룰 수 없습니다. 부모는 통제자가 아닌 조언자가 되어야 합니다. 자녀가 고민을 이야기할 때 그건 실패할 거야. 그렇게 하면 안 된다. 이런 말보다 너는 어떻게 하고 싶니? 내가 그렇게 결정한 이유는 뭐니? 이렇게 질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녀가 스스로 사고하고 판단할 수 있도록 돕는 것이 부모의 역할입니다. 부모가 모든 선택을 대신해 주지 않으면 자녀는 자연스럽게 선택하는 법을 배우고 성장할 수 있습니다.
잘못된 선택과 실패의 경험 또한 자녀에게 중요한 배움의 기회가 됩니다. 부모가 물러설 때 자녀는 더 멀리 나아갑니다. 자녀를 키우느라 많은 희생과 노력이 필요했을 것입니다. 밤을 새워 돌보고 더 좋은 환경을 제공하기 위해 애쓰며 아플 때는 대신 아파주고 싶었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성장한 자녀는 이제 부모보다 친구의 말에 더 귀 기울이고 고민을 부모에게 털어놓는 일이 줄어듭니다. 이럴 때 부모는 서운함을 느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자녀가 부모에게 기대지 않는 것은 오히려 부모가 훌륭하게 길러냈다는 증거입니다. 성공한 사람들의 사례를 보면 부모가 모든 것을 대신 결정해준 경우는 드뭅니다. 오히려 자녀가 스스로 해낼 수 있도록 신뢰하고 기다려준 부모가 많습니다. 이는 무관심이나 방임이 아닙니다. 책임감 속에서 자녀가 독립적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돕는 것이 진정한 부모의 역할입니다. 부모가 한 걸음 물러설 때 자녀는 더 성장할 수 있습니다. 혹시 지금 자녀의 삶에 깊이 개입하고 있다면 잠시 멈추고 지켜보는 것이 필요합니다. 부모가 믿어주면 자녀는 더 강해지고 기다려주면 더 멀리 나아갑니다. 부모의 사랑은 가까이에서만 전달되는 것이 아닙니다. 때로는 한 발짝 떨어져 지켜봐주는 것이 가장 깊이 닿을 수 있습니다. 부모님께서 오랜 시간 자녀를 위해 헌신해온 만큼 이제는 부모님 자신을 위한 삶도 시작해야 할 때입니다. 오늘 내용 어떠셨나요? 자녀가 성공하기 위해 주어야 할 것, 물러서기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많은 공감을 얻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